안녕하세요. 십팔 점 오 도입니다. 무빙 최후의 결전을 앞두고 있지요. 아, 최후의 결전을 앞두고서 짚어볼 포인트 일곱 가지에 대해서 오늘은 영상을 만들어봤습니다. 첫 번째는 전개도입니다. 전개도의 각성이 한번 일어날 것 같습니다. 둔산 스포츠센터에서 봉석이 각성을 하게 되지만 정준하를 상대하기에는 무리죠. 그래도 봉석이의 젊음과 엄마의 감각, 아빠의 비행 능력을 모두 가졌으니까 고전을 하면서도 정준하와 대결을 이어 이어 가겠죠. 유독 희수와 봉석이 곁에 자주 나온 사람이 선배인 전개도였습니다. 예고편을 보면 전개도가 토르가 될 때 버스 옆에 있었죠. 예전에도 전개도가 버스 배터리를 고칠 때가 있었는데 그때도 머리가 다 서버렸죠. 이 영상에서도 머리가 다 서버리게 됩니다. 또 전개도는 두 사람이 버스를 탈 때 엉뚱한 방향으로 가니까 목적지를 물었었죠. 둔촌 종합상가에서 벨을 누르기도 했었고요. 자, 보조 배터리도 버스에 있었으니까 아이들이 체육관에 있었다는 걸 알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정준하가 버스를 탔을 당시에 정준하의 핸드폰을 잡고 기억을 읽었기 때문에 정준하가 어떤 인물인지 대략 알고 있었을 겁니다. 수리된 버스를 몰고 가던 전개도가 거기서 궁지에 몰리게 되는 두 아이를 구하겠죠. 재미있는 건 스포츠센터가 있던 정류장의 광고판이죠. 번개주의입니다. 그동안 조금 미약했던 일렉트릭맨이 진정한 토르로 강림한다는 걸 광고하는 것 같죠. 북한은 전력난이 또 심각하다 보니까 일렉트릭맨이 북한에는 없는 설정으로 남한에서만 새로 만들어졌을까 그런 생각도 들었고요. 그리고 정준하는 일렉트릭맨을 아마 그래서 처음 만나는 거니까 각성한 토르의 힘에 정준하가 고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두 번째는 선생 최일환은 영탁을 알아가고 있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영탁의 등장에서 영탁의 시간이 잠깐 멈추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때 시계가 멈추죠. 영탁이 이야기에는 시간을 멈출 때 아주 잠깐 틈이 생겨서 신기해하는 장면이 꼭 나왔었습니다. 타이밍 원작에서요. 영탁의 능력을 간파해낸 것도 선생님이었는데요. 최일환이 아주 잠깐 순간적으로 시계를 의식적으로 봅니다. 아주 잠깐 초침이 멈춘 현상을 확인했던 것으로 보이죠. 최일환이 영탁의 능력을 확인하는 과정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건 타이밍에서 빌려온 게 아닐까 싶고요. 향후 무빙투에서 영탁이의 존재를 찾는 연결끈이 최일환 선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영탁이의 학생 일지에도 별다른 메모를 하지 않은 걸 보면은 알아가는 과정이었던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장주원은 희수를 찾으러 가기 전에 끓는 기름에 손을 넣어보죠. 이건 자신의 초능력이 여전한가, 회복이 얼마나 빠른가를 확인하는 거죠. 초능력자들이 북한 초능력자들과 전투에서 예전과 달리 힘겨울 수 있다는 걸 암시하기도 하는 것 같고요. 무빙 시리즈 원이 여기서 맞춰지게 된다라고 하는 것도 암시하는 것 같습니다. 북한 초능력자들에 비해서 훨씬 늙었으니까요. 그만큼 세월이 흘렀고 일 세대가 서서히 물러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죠. 네 번째는 미연입니다. 미연은 자신의 능력을 극대화하고 활용을 할 때는 안경을 쓰지 않죠.
이전 작전에서 회의감을 가지고 사무직으로 들어가기 위해 눈을 다쳤다는 핑계를 만들려고 안경을 썼습니다. 이전에 요원으로 활약을 하기 시작할 때도 안경은 쓰지 않았었죠. 이것도 본격적인 전투력 만렙의 미연의 활약을 예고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보이는 대로 다 죽이리라는 북한 요원의 말은 새끼를 가진 어미 앞에서는 해서는 안 되는 말이죠. 컴컴한 학교에서 미연의 오감 능력이 어느 정도 전투 능력을 보일지 기대가 됩니다만 또 힘의 한계로 고전을 할 수 있죠. 아마도 그럴 때 김두식이 나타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미연이 안경을 벗는 장면은 예전에 원더우먼 생각이 나더라고요. 안경을 벗고 한 바퀴 빙글 돌면 초능력자 원더우먼으로 변했었죠. 다섯 번째는 북한 능력자들 중에 재밌던 장면이 있더라고요. 정준하와 또 다른 북한 요원입니다. 특히 얼굴에 흉터가 있는 북한 요원은 다른 북한 요원들과 좀 다른 성격을 보이죠. 학교 앞에 금연이라는 푯말을 보고 바로 담배를 내려놓습니다. 그걸 또 다른 북한 요원이 이게 뭐야 쳐다보고 있죠. 그 요원은 파일을 삭제하지 못하면 아이들은 어떻게 됩니까? 라고 물어보기도 하죠. 굉장히 인간적이죠. 청소부 아줌마가 죽인 보조 선생을 보고는 죽였니? 파일을 찾는 게 네 임무 아니니? 라고 또 이야기합니다. 방기수와 최일환도 총으로 쏘지 않고 물건만 맞추죠. 최일환을 죽이지도 않고 전화기만 정확하게 총으로 쏩니다. 방기수를 처음 만났을 때 한 말도 어른이 물어보면 대답을 해야지 였습니다. 재밌는 건 북한 요원들 중에 이 말을 했던 또 다른 요원은 정준하였습니다. 정준하도 희수에게 어른이 물어보면 답을 해야지 라고 그렇게 말을 하죠. 두 사람만 공통된 말을 했습니다. 드라마 무빙은 어른과 아이들의 이야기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북한 능력자들 중에는 두 명 정도가 생존하는 걸로 원작에 나오죠. 북한 능력자들도 이용당하는 사람들이기도 하니까 원작에서는 굉장히 인간적인 면모를 가지면서 북한 능력자들이 최후를 맞이하게 되는데요. 그중에 생존자들이 있었죠. 이 두 사람이 생존하게 되는 게 아닐까 싶더라고요. 물론 원작과 조금 다릅니다. 그리고 강훈입니다. 강훈이가 열심히 국정원 공무원이 되기 위해 공부를 하는 건 아마도 설득이 있었겠죠. 예전에도 장주원과 전과를 지워준다고 하면서 민차장이 협박 아닌 협박으로 자기 사람으로 만들려고 했었죠. 재만도 잘 보면 보호감찰 대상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어디를 자유롭게 갈 수가 없죠. 발목에 추적장치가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재만은 늘 가게에만 앉아 있는 게 일이죠. 그걸 보는 강훈이는 안타까웠겠죠. 주원과 마찬가지로 딜이 있었을 것 같습니다. 아버지를 자유롭게 주고 싶어서 국정원 공무원이 되려고 하죠. 그래서 대학을 가지 않고 국정원 공무원 되는 공부를 합니다. 무빙투에서 영탁이가 나온다면 강훈은 그를 맞서게 되는 아주 중요한 인물입니다. 그리고 반장인 강훈이는 희수나 봉석이에 비하면 싸움을 좀 할 줄 알죠. 아마도 북한의 괴력을 가진 능력자에게 일방적으로 당하지만은 않을 것 같지만 그러다가 아들 바보 이재만이 나타나면서 화끈한 액션이 펼쳐지게 되겠죠. 일곱 번째는 트렁크에 있는 인물은 누굴까입니다. 하늘을 못 날게 트렁크에 가둬둔 두식일 수도 있겠죠. 원작과는 많이 그러면 차이가 나겠습니다만 원작은 북한에 생포됐다 자신의 발을 자르고 탈출합니다. 김두식은 남은 세 편의 에피소드 중에 하나를 할당받을 것 같습니다. 김두식이 북한에 잡히게 되는 것도 북한의 초능력자들 때문이니 북한의 초능력자들에 대해서도 알 수 있는 이야기, 김두식이 북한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가 에피소드 하나로 나오겠죠. 정준하가 날아다니는 봉석이를 잡는 방법도 인상적이었습니다. 바로 날아올라서 그물을 봉석이에게 덮어버리죠. 두식이가 잡혔던 방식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다면 그 두식이 인질로 잡혀서 같이 오게 된 걸까요? 북한 요원들이 차에서 내릴 때 부르면 오게 하라 라고 트렁크를 보고 얘기하죠. 그리고 한 요원이 차 트렁크를 쿵쿵 소리내고 갑니다. 김도균이 이 모든 일들이 김두식 때문에 벌어진 일이라고 장주원에게 이야기하는데요. 북한 요원들도 초능력자로 이용당하는 걸 그닥 좋아하는 것 같지 않습니다. 나중에 가족들을 이용해 인질극처럼 김두식을 사용하기 위해서 트렁크에 넣어놨다라고 하기에는 좀 무리가 많을 것 같습니다. 김두식은 비행으로 사라진 만큼 비행으로 나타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김두식이 정리해야 할 일들이 남아있죠. 민차장을 비롯한 국정원 비밀 부서를 정리하는 일입니다. 이 일을 정리할 사람은 김두식밖에 없습니다. 이것도 무빙원에서 마무리를 해야 되는 일이죠. 어떻게 해서든 이 일을 정리하고 학교에 나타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다면 제삼의 초능력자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죠. 건물이 통째로 무너지는 장면이 있었는데요. 통제 못하는 괴물 같은 요원이 있다는 설정을 할 수도 있겠지만 건물을 통째로 부수는 설정보다는 치열한 초능력자들의 살벌한 대결로 인한 붕괴로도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건물을 통째로 부술 수 있는 제삼의 요원이 나타난다라고 하는 것은 그 초능력의 그 능력을 또 설명을 해야 되고 또 알게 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 관계상 거기까지 가기는 좀 무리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저 추리해본다면 프랭크가 아닐까 싶습니다. 프랭크는 고국으로 돌아와서 많은 초능력자들을 죽이면서 가족에 대한 초능력자들의 애정으로 변화가 예상됐던 인물이죠. 목에 쇠판이 꽂힌 것도 프랭크의 능력으로 해결할 문제이고요. 불에 그대로 타버렸을 것 같지도 않습니다. 프랭크라는 매력적인 존재를 버리기는 좀 아쉬운 마음이 있죠. 이것도 북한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를 보면 알겠죠. 아무튼 트렁크에서 나오는 프랭크, 그리고 그 프랭크의 반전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래도 이건 바라는 영역이 될 것 같고 상상의 영역이 될 것 같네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십팔 점 오 도였습니다. 또 뵙겠습니다.